이분들 특징을 보면 인중이 좀 흐려.
음.
아까 혼자 제가 저번에 그 혼자 일하면 좋을 사람 관상 중에서 인중이 흐리고 짧다.
혼자 일하려고 그랬죠.
혼자 일하라고 했죠.
네.
이분들이 왜 그러냐면 쌍방 간의 신뢰가 좀 부족해요. 또한 자, 코가 좀 틀어지신 분들이 있어요. 조금이 아니라 좀 꽤 보이게.
보이기에도 딱 보기에도.
근데 딱 그래도 한 두어 번 봤는데 좀 틀어진 편이네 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이 사람들한테 각인 효과가 있어서 혼자 일하기 되게 좋아요. 사실은 영업도 좋고.
음. 음.
근데 동업을 하면,
그걸 나눠야 되는구나. 내 능력치를.
그치, 내 능력으로만 상대방에 비해서 나의 능력이 훨씬 많이 소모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나눠야 되니까 결국에 뭐예요? 재물관리상 불안함이 이제 와요. 불안정함이 오는 거죠, 재물관리상.
음.
그래서 차라리 혼자가 나아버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특히 동업할 때 그러면 이런 조건이 없는데도 조심해야 되는 사람이 있느냐?
음.
그건 관상이 아니라 여러분 표정 보셔야 돼요.